거의 마지막 회에 나오는 장면인데 고야의 그림이 나와요. 고야. 모현민이 진성준한테 아버지를 배신해라 하면서 고야의 그림을 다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고야 그림은 프라도 미술관에 있거든요. 근데 물론 대여를 해줄 수 있는데, 그리고 무슨 고야의 그림 거기 그 짝퉁이야? 그거 뭐야 그거.
형, 이번 컨텐츠는 어제 날짜로 재벌집 막내 아들이 종영을 했거든요.
요즘 그것 때문에 난리더라.
난리죠. 형도 보시죠?
나는 오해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드라마 이 사람 하나도 안 볼 거다 생각하는데 전 드라마 진짜 좋아해요.
엄청 많이 보세요.
저 드라마 매니아입니다. <laughs> 되게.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에 지금 최민식 나온 카지노도 보고 있는데 재벌집 막내아들 예, 재밌게 봤어요.
네. 근데 그 드라마가 이번에 났었는데,
대박 났다 그러더라고요. JTBC 역사상 세 번째 시청률 뭐 그렇다고 하대요.
맞아요. 형은 이게 왜 잘 되셨을 거라고.
사실 이게 우리가 지금 무대본으로 하고 있잖아. 아예 대본 없이 하고 있는데 왜 잘 됐을까 생각을 지금 해봤어요.
네. 맞아.
지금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잘 된 이유는 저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독보적으로 진양철 회장의 연기가 너무 좋았고, 그 연기가 왜 좋았냐라고 하면 인간의 욕망 덩어리잖아요.
아,
재벌 중에서도 뭐 2대 그룹, 3대 그룹, 거기서도 대영이라고 하는 경쟁 회사가 나오는데 절대 지고 싶어 하지 않는 욕망의 끝을 보여주는 연기가 너무 좋지 않았느냐.
음, 네, 이성민 배우.
대한민국이 되게 경쟁사회잖아요. 각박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난 경제사를 보면 70년, 60년, 50년 동안 굉장히 가파르게 경쟁 성장을 한 나라고, 거기서 이제 벼락부자들과 재벌들이 탄생을 했고 정경유착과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복합적인 상황들과 어떤 인간의 어떤 강한 욕망을 그 배우가 너무 임팩트가 있으니까 여기에 좀 흡입돼서 봤던 것 같아요.
네.
진양철 회장 연기가 하나 있었고, 두 번째로 큰 이유는 응답하라 1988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과거를 추억하고 회상하게 해주는.
송중기가 과거로 돌아갔을 때 아주 어린아이 때는 일기 신도시가 개발되기 전이었고, 할아버지한테 용돈을 받아가지고, 용돈이 하긴 좀 큰 돈이긴 한데 일기 신도시가 개발되기 이전에 그 땅을 사고 그 땅에 나중에 엄청나게 올라서 이 돈을 종잣돈으로 해가지고 이제 자기 사업을 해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일기 신도시, 이기 신도시 개발한 거는 좀 기억은 나죠. 왜냐면 제 주변의 애들이 거기가 개발이 되면서 초등학교 동창이었다면 얘가 거기 막 이사가고 이랬었거든요. 그리고 가장 전 선명하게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IMF거든요.
아, 그때 그걸 체감을 하셨어요.
고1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당연히 체감했죠.
IMF랑.
저는 서초구에 있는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되게 잘 사는 집 애들도 있었고 못 사는 집 애들도 되게 섞여 있었었어요. 어쨌든 IMF 때 같은 반 친구가 아버지가 그래도 좀 유통사업 이런 걸 좀 하셨는데 되게 막 큰 사업은 아니었는데 IMF 겪고 나서 사업이 안 좋아지셔서 서초동에 있는 집을 팔고 인덕원 그쪽으로 이사를 갔어요.
네네.
지금이야 인덕원이 많이 개발이 됐지만 그때는 완전 깡촌이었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없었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셔서 이제 식당을 하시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친구들이 실제로 주변에 있었어서 저는 체감이 되죠. 종이는 체감이 안 되지.
저는 그때 이제 애기였어가지고.
그치, 애 완전 애인데 뭘 알겠어. 뭘 알겠어. 응답하라 1988 이런 것처럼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희끄무리하게 기억이 좀 나면서 드라마에서 벌어지는 일들하고 딱 결합이 되니까 뭔가 핍진성이 높아졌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재벌이라고 하는 소재는 너무 흔한 소재잖아요. 맨날 재벌 나오고 국회의원 나오고 하는 짓 보면 다 똑같아. 그리고 핍진성도 겁나 떨어. 재벌이 저렇게 행동할 리가 없는데. <laughs> 내가 뭐 재벌은 당연히 아니고 주변에 진짜 재벌이라고 해주시는 사람도 없지만 재벌이면 저렇게 절대 행동 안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이상한 행동들을 자꾸 하거든. 근데 여기서는 이 핍진성을 좀 보충해줬던 게 어떤 실제 있었던 사건.
그런 실화를
만약에 내가 IMF 이전 돌아간다라고 하면 이것도 사실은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음,
왜냐면 내가 진짜 돌아간다라고 하면 거기서 막 아마존 주식 사는 것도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아니 그 전 재산을 아마존에 몰빵해야지. 그 왜 달러를 삽니까? 달러 800원에서 1,800원 됐는데 2배 정도 됐는데 그거 금방 떨어졌잖아. 물론 2배 먹고 나왔을 수도 있지만 정말 미래를 알고 있다면 1년에 수십 배 먹는 것도 너무 많은데, 그리고 그게 드라마를 하나하나 다 계산해서 따져보면 이게 말이 안 돼.
네.
사실 1년에 몇십 배씩 올랐던 순양백화점을 뺏었던 그 주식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 주식을 사게 만들어서 다시 폭락이 됐을 때 이 사람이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발이 걸려가지고 무너지게 되잖아요.
네. 음.
1년에 몇십 배가 올랐는데, 아니 그러면 재산을 거기다 다 몰빵해가지고 exit만 해도 당시 진도준이 가지고 있던 재산이 대충 이렇게 환산이 되잖아. 그거를 이렇게 불리고 이렇게 불리고 이렇게 불리면 그게 한 몇십 조야. <laughs> 그러면 굳이 뭐 순양 고작 그 당시 화폐 가치로 10조 20조는 다 샀을 텐데 굳이 뭐 이렇게 힘들게 돌아가냐고.
아, 한 번에 샀을 수 있다.
20배 곱하기 20배 하면 400배 아니에요. <laughs> 미래를 알면 20배, 20배가 너무 쉽단 말이야. 그건 400배잖아.
음.
근데 진도준이 분당 땅 팔고 받은 게 200억이잖아. 400배 곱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보면 돌아갈 필요 2년 만에 순양 살 수 있단 말이야.
돌아갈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은 좀 핍진성이 떨어진다.
음.
근데 어쨌든 드라마적 장치들, 그렇게 드라마가 끝나면 안 되니까 그런 건데, 일단 드라마 자체가 한 10회까지는 핍진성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핍진성이 뭐냐면 말이 되는 거거든요. 말이 된다라고 하는 게 팩트 체크가 아니에요. 팩트랑 달라도 드라마 세계관 안에서 말이 되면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종이를 막 때리고 여우를 막 죽이고 이런 말이 안 되잖아. <laughs> 갑자기 막 이유도 없이. 그런 걸 핍진성이라고 하는데 10회까지는 핍진성이 괜찮아서 진양철 회장이 왜 그렇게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진도준이 왜 그렇게 행동을 했는지 그럴만했어.
음.
나머지 자식들 다 그럴만해. 근데 10몇 회에서 끝내야 되다 보니까 수습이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갑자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막 하는 거야, 캐릭터들이.
음.
내가 볼 때 마지막 한 3, 4회 정도는 되게 재미없게 봤어요.
엔딩도 좀.
갑자기 뭐 진성준이 나름 냉철하고 진도준이랑 맞서는 이런 캐릭터로 나오는데 갑자기 국회에서 청문회 할 때 자기가 혼자 열받아가지고 막 기자들한테 욕하고, 이게 말이 안 되는 행동이잖아. 이렇게 비이성적이고 이걸 내가 내뱉는 순간 나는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걸 알 텐데.
음.
그리고 진양철 회장이 얘를 지방에 있는 물류창고로 부장으로 발령됐을 때 2년 동안 꿋꿋이 버텼던 애가 갑자기 이걸로 이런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음. 또 사전에 만들어진 캐릭터가 좀 이성적이고 감정을 숨기는 캐릭터로 많이 그려졌었는데
이런 것들이 수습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말이 안 되는 껴 맞추기가 되는 거더라고. 마지막에 이제 순양 비자금 막 털금 할 때도 검사가 저렇게 허접하단 말이야. 검사가 아무것도 몰라. <laughs> 거의 제보로만 움직여.
거의 제보로만 움직이는.
그게 무슨 검사야. 우리나라 검사 이렇게 만만해 보면, 나 검사 친구 하나 있거든. 그게 만만한 조직이 아니야. 한번 털기 시작하면 장난 없어. 당시에는 또 검사들의 권력이 되게 컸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걸 할 수 있었는데, 아니 무슨 제보로만 움직여. 이상해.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핍진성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다. 세 가지 이유, 핍진성이 좋았고 진양철 회장의 연기, 그리고 이제 과거를 추억하게 해주는 거, 이 세 가지 때문에 좀 인기가 많지 않았나.
음. 뭐 요즘 인터넷 같은 데서 내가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뭘 했을 거다 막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걸 굉장히 적나라하게 이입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것 같아요.
사실 우리는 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정말 수많은 순간들을 후회하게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대를 떨어졌어.
음,
아, 그때 공부를 좀 열심히 했으면. 취업할 때 취업이 안 돼. 아, 내가 좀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나왔으면. 또 내가 사업을 잘 안 됐어. 아, 그때 내가 이런 선택을 했으면.
맞아요.
이런 어떤 후회들을 항상 하고 사는데, 후회하는 감정이야말로 인간만의 독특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는 능력인데, 저도 항상 후회를 하고 살거든요. 왜냐면 인간은 내가 계획대로 살 수가 없거든. 나도 항상 계획은 세워놓지만 중간에 게임을 좀 한다든가, 내가 이거 분명히 해야 하면 좋은데 드라마를 보고 있다든가, 항상 그래요, 인간은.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욕구 같은 거를 좀 해소시켜주는.
정답과 어떤 결과를 알고 돌아갈 수 있다면 이런 판타지를 잘 건드려 준 것 같아요.
근데 그 웹툰 베이스의 그 드라마라면서요.
네네.
그래서 웹툰을 저는 안 봤는데, 전 만화는 좋아하는데 웹으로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요.
저는 웹으로 보면 눈도 좀 아프고, 네, 종이로 보는 <laughs> 저는 뭐 그런 세대여서 집에 드래곤볼 1권부터 끝까지 다 있습니다.
음, 종이로.
그래서 바람의 검심도 다 있습니다.
형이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바람의 검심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쨌든 저도 역시 보면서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봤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고, 현실에 있는 뭐 삼성그룹과 뭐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차용한 거 아니냐.
음. 아, 맞아요. 좀 연상되게 하는.
반도체가 막 손해보고 팔자고 하는데 갑자기 반도체가 뭐 미래라 그러고, 근데 그건 좀 뻥이 심하지 않냐 그거는. <laughs> 90년대 초반에 반도체가 미래라 그래서 이건 좀 뻥인 것 같아.
음.
아무리 이병철 뭐 회장이 되게 성관이 있었다라고 해도 그러진 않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보면서 재밌게 봤던 게 이 드라마에서 가족 간의 싸움? 이것도 굉장히 사실 큰 부분인데 혹시 이런 걸 형이 겪거나 보신 거 중에 혹시 뭐.
허구한 날 보죠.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게 있어요. 아유 뭐 재벌집만 그럴 거야, 몇천억 있는 집들만 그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몇 억 가지고도 형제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막 너 죽네 나 죽네 하는 게 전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이 형제들끼리 싸우지 않으려면 가장 무엇이 중요하느냐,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주변에 간접 경험도 많이 하잖아요. 제 주변 거의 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고 2세들도 되게 많고 3세들도 많은데, 결국 상속재산을 물려주는 아버지가 미리 정리를 하지 않으면 무조건 싸워요.
네네.
예를 들어서 제가 건물을 살 때 공교롭게도 건물 두 개가 다 상속 때문에 파는 거였어요. 그 당시에는 장자한테 굉장히 많이 주는 시대였나 봐요.
네, 네.
말도 안 되게 첫째 아들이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60 몇 프로 가지고 있었고, 둘째, 셋째, 넷째, 뭐 여섯째까지 있었는데 10%도 안 갖고 있는 거야.
음,
지분이 가장 많은 사람은 엄청 팔고 싶었는데 나머지는 뭐 그냥 시큰둥하고 뭐 이랬었어.
음, 음,
계약 자리에서 한두 번 뵀었는데 계약 자리에서만 봐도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 다른 케이스를 보면 건물을 또 살 때 파시는 분이 30년 대생이었어요.
음,
아들, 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막 싸우는 거야. 그래서 에이 이럴 거 팔고 현금으로 나눠줄게 해가지고 뭐 이런 케이스였고, 그래서 건물 살 때 자기들끼리 좀 싸우려고 하는 그런 상속 건물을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제일 싸게 살 수 있어.
음,
빨리 현금화해서 양도세 내고 빨리 나눠가지고 싶거든. 서로 얽히고 30% 20% 가지고 있으면 내가 이 건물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고 할 때마다 다 동의받아야 되고 머리 아프거든요.
음. 그렇겠네요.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재산이 얼마든 간에 미리 부모가 정리를 해두지 않으면 싸우는 경우가 많아요.
드라마 내에서는 굉장히 많은 협박, 이상한 소문, 또 죽이기까지 하잖아요.
그런 걸 죽이는 건 좀 오버하고, 아니 우리나라 법치국가예요.
그렇죠.
우리나라 검찰, 경찰 바보 아니에요. 그거 죽이면 바로 잡혀요.
그냥 뭐 살인교사 쉬운 줄 알아? 그거 안 돼. 살인교사는 예를 들어 순양이 삼성이라고 쳐도 사람을 그렇게 쉽게 죽일 수 있나? 그럴 일이 없겠지만 이름 없고 무연고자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좀 해코지를 좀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같은 가족의 재벌가인데 그 사람을 쉽게 죽일 수 있을까요? 그 수사를 안 들어간다고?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그게 진도준이 죽은 시점이 2003, 4년 정도 시점이 되잖아요. 드라마상으로. 그 당시만 해도 이걸 좀 은폐할 수 있는 여지들은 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사람을 그렇게 죽이고 수사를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걸 막는다?
그것도 몇 차례나. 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지.
그리고 또 장자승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장자승계 원칙이라는 게 그 유교 사상인데 뭐 유교 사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런 얘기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난 내가 장남인데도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능력에 따라 배분하는 게 맞고, 능력에 따라 배분이 맞느냐 아니면 똑같이 배분해주고 각자가 키워가게끔 지켜봐주는 게 맞느냐.
형은 지금 생각하셨을 땐 어떻게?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능력에 따라 배분이라는 게 자식과 부모는 감정의 관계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부잣집 막내 아들에서는 3명의 자식이 있잖아요. 배다른 자식 말고 진영기, 진동기, 진화영이 있는데 진화영은 재벌집에 태어난 성격 더러운 여자, 현형 눈형 1도 없고 그냥 뭐 욕심만 많은 그런 친구고, 진동기가 그나마 좀 머리가 좀 돌아가고, 첫째는 진동기보다는 좀 계산이 느리고 머리는 멍청한데 좀 우직한 그런 타이밍인 것 같아요. 반면에 또 아들 진성준은 걔는 좀 머리가 좀 돌아가는 친구고, 근데 이제 아픈 손가락들이 또 있고 그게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저는 만약에 제가 자식이 있으면 저는 똑같이 나눠줄 것 같아요. 거기서 더 키워가는 자식이 있고, 그리고 거기서 못 키우는 자식이 있을 거고, 까먹는 자식이 있을 거고, 그냥 유지밖에 못하는 자식이 있을 거고. 이런데 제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제가 아는 형님이 있어요. 근데 이 형이 진짜 똑똑한 사람이에요. 근데 집이 엄청 부자예요. 이름만 치면 나오는 집이에요. 어쨌든 그 집에서 장자가 아니어서 그룹을 승계를 못 받았어. 그룹의 뭐 전체 자산가액이 한 8조에서 10조 정도 돼. 근데 이거를 좀 형이 좀 많이 받고, 그 형의 아버지는 셋째여서 일부 계열사를 받았는데 그 계열사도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되게 커요. 그 계열사도 매출이 그래도 한 뭐 1,500억 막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불균등하게 준 거죠. 근데 어쨌든 형들끼리 사이는 다 좋대. 친척 형들하고 다 사이가 좋아. 근데 이 형은 친척 형들이 8명이 있어. 이 형 포함해서 남자가만 8명 있어. 이 집안에 다 친척들인데 계열사 하나씩 다 받았어. 다 저기 뭐 어디 뭐 펜트하우스 살고 다 그래. 근데 이 형은 아버지 회사를 들어가도 됐는데 이 형은 안 들어갔어. 이 형은 한국에서 이제 스카이즈 한 군데를 나오고 아이비리그에서 이제 석사 받고 박사까지 한 다음에 한국 와서 딴 데 취업을 했는데 너무 잘 나가. 되게 큰 외국계 기업의 임원이야, 임원. 근데 임원인데 임원이라서 대단한 게 아니라 이거 말고 하는 일이 되게 많은데 엄청 잘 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형이 아무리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해도 지금 당장 뭐 이제 스타트업을 해서 막 대박 내고 이런 건 아니니까 그래도 아버지 회사 들어가서 경영권 승계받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느냐 하니까 친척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계열사를 다 하고 있는데, 집안 분위기가 약간 뭐가 있냐면 대학에 졸업해가지고 아버지 회사 들어가는 순간 얘는 그냥 이 집에서 제일 능력 없는 인간들, 이런 어떤 분위기가 있대요. 8명 있다 그랬잖아요. 5명이 다 잘 나가. 근데 3명이 바보야. 근데 3명은 딱 그 루트로만 가서 거기서 이제 살고 있고, 그리고 5명 중에서 2명은 다시 이제 부모님 회사로 들어가긴 했는데 딴 데서 다 해보고 잘 나가고 자기 일을 한 5년, 6년, 7년 동안 해보다가 여기서 이미 성공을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간 케이스야.
좀 다르죠.
그거는 완전 레벨의 차이가 엄청 다르죠. 형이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자식만큼 부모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없다. 아무리 뭐 지향철이고 나발이고 내 마음대로 안 크거든 자식은. 내가 아무리 뭐 돈이 많고 자식한테 교육시키고 나발이고 해도 안 되는 애들은 안 돼. 아 뭐 이렇게 하면 뭐 선천적으로 타고난 거라는 얘기냐, 우생학적인 발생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진짜 아이를 키워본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정말 다르다. 쌍둥이를 해도 정말 많이 다르고 단순히 이게 타고난 머리뿐만 아니라 성격이나 성향이 굉장히 어릴 때부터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음,
사업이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외향적인 성격을 좀 가지고 있는 부분도 있어야 되고, 사업은 꼭 머리 좋다고 잘하는 것도 절대 아니지만 또 어느 정도 연관성은 또 있고 굉장히 빠르게 뭔가를 캐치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자기 성향마다 다르니까 자식이 부모의 어떤 뜻대로 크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네, 어쨌든 무슨 얘기 하더니 아 실제로 막 현실에서
네, 네, 형이 또 보셨을 때 어땠는지.
사람 죽이는 거 빼고는 주변에서 봤을 때 그런 일들은 너무 비일비재하게 각종 모함과 루머와 뭐 이런 거는 흔한 일이죠. 아 여기서 또 하나 언급할 게 거기서 나왔던 것 중에 갤러리를 하잖아요.
아, 맞아요.
여기서 이제 그 모현민이라는 언론 재벌의 딸이 순양 손자와 결혼을 해서 갤러리를 통해서 막 이렇게 뭘 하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자꾸만 이제 미술계 쪽에서는 자꾸 이런 거에 드라마에 나오니 사람들이 미술 비자금이나 탈세하거나 이런 쪽으로 좀 쓰이는 거 아니냐, 이런 인식을 자꾸 잘못된 인식을 심어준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실제로 미술계가 그러지 않았느냐라고 반문을 해보면 그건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 있고, 지금 젊은 갤러리스트들이나 젊은 갤러리 오너들은 좀 여기 해당이 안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예전에 큰 갤러리들은 정말 재벌들의 비자금을 만들어주거나 실제로 구속된 사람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서미 갤러리 그거 찾아보면, 기사 찾아보면 엄청 많이 나와요. 그 비자금 만든다 구속되고 막 했던 거.
음,
실제로 예전에는 미술품으로 많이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추적이 안 되는 돈이고 미술품 등기 자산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자금 돌리기 이런 걸로 좀 관련이 좀 많았고, 재벌들이 가장 많이 썼던 수법 중에 하나가 아 이게 참 이걸 쓴 작가가 아 이런 걸 잘 모르는구나.
음, 음,
아니 무슨 갤러리에서 고미술품을 주고 살인 교사를 시킵니까? 차라리 빳빳하게 세탁된 현찰을 주지 누가 미쳤다고 고미술품을 줍니까? 그것도 갤러리 소장품으로 있는 거를. 그리고 대신 살인을 해주는 살인범들이 고미술품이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그걸 왜 받습니까? 그거를 현금으로 달라 그러지.
몇십만 원인 줄 알 수도 있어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거의 마지막 회에 나오는 장면인데 고야의 그림이 나와요. 고야. 모현민이 진성준한테 아버지를 배신해라 하면서 고야의 그림을 딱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고야가 예언이잖아요. 아들이 네 자리를 결국 뺏을 거야 라는 예언을 듣고 이게 빡쳐가지고 아들들이 내 자리를 뺏는다고 해가지고 딱 잡아다가 막 죽이잖아요. 그거를 고야가 그린 그림이 나오는데 고야 그림은 프라도 미술관에 있거든요. 근데 그 물론 대여를 해줄 수 있는데 개인 갤러리에다가 대여를 해준다고요?
대여 받았나 보.
리움 미술관도 아니고?
거기가 리움이었나 보죠, 극중.
아니 갤러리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사람들이 이 용어를 정확하게 써야 되는 게, 드라마 작가들이 이 컨텐츠를 볼지 모르겠는데 드라마 작가들이 몰라서 그래. 미술관과 갤러리의 차이를 잘 몰라. 갤러리는 그냥 상업 공간이에요. 저도 차릴 수 있어요. 내일도 차릴 수 있어요. 근데 미술관은 차리기가 까다로워요.
건물도 멋들어지게 지어야 되고 큐레이터도 고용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들어간 비용이 달라요.
기관?
엄청 큰 막 리움미술관 같은 이런 거를 모현민이 한다, 이 정도는 돼야 뽀대가 나는 거 아니냐. 아니 무슨 뭐 언론 재벌이 무슨 갤러리를 하고 있어 거기서 모양 빠지게. 그리고 무슨 고양이 그림 거기 그 짝퉁이야? 그거 뭐야 그거. 아유 참, 내가 그런 걸 보면서 이런 어떤 디테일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느꼈고요. 그리고 갤러리 통해서 돈을 빼돌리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기업들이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인데, 기업도 미술품을 살 수가 있어요. 기업의 돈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미술시장 호황기 때 개인 컬렉터들이 좋은 작품을 받기 되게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기업 컬렉터가 많아서 그래요. 근데 실질적으로 A 법인에서 사 그림을, 근데 실제로 이게 법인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1,000만 원 미만만 비용 처리가 되고 1,000만 원 이상은 다 자산으로 잡아야 돼요. 자산으로 잡으려면 이게 임직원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공공복도나 이런 데 걸려 있어야 되고요. 회장 개인의 어떤 감상 목적이나 개인의 어떤 그런 용도로 사는 순간 횡령이나 배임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건 절대 비용 처리가 안 돼요. 근데 예전에 오모 그룹에서 회장님이 법인 돈으로 미술품을 사고 법인 돈으로 하이퍼카까지 사시고 개인으로 이게 좀 한 정황이 있어서 수사를 해봤더니 실제 개인으로 유용이 됐고 그래서 구속이 되셨죠. 2년인가 뭐 1년인가 살다 나오셨는데 그거는 엄밀히 말하면 회사 돈 횡령이에요. 근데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야. 그래서 어떻게 회피를 하냐면, 내가 어떤 갤러리에서 A라는 작품을 받고 싶어. 근데 A라는 작품은 갤러리 가격이 5천만 원이야. 근데 받자마자 이거는 시세가 2, 3억이야. 근데 이거를 받기 위해서 딴 작품을 사줘야 돼. 딴 작품은 가치가 없겠죠. 가치가 없는 걸 법인에서 사버리고 가치가 있는 걸 개인으로 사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많이 빼돌려요, 돈을. 그래서 이게 만약에 조사가 들어왔을 때, 아니 법인으로 산 거 이대로 걸어놨다 팔아. 임직원 거기 숙소에 걸어놨고 내가 우리 연수원에 걸어놨다. 형식적으로 보면 문제가 전혀 없죠. 근데 개인이 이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거는 정말 내부 관계자가 아니면 모르거든요. 아니면 정말 미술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면 모르거든요.
네, 네. 맞아.
왜 법인에서는 이렇게 돈 안 되는 거 사고 네 개인은 왜 이렇게 이런 거 돈 되는 것만 샀어? 이런 거를 파고들기 시작하면 재판으로 가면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근데 그런 식으로 사실은 횡령과 배임을 하는 오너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많아요. 전 그래서 법인에서 만약에 미술품 사는 거를 되게 까다롭게 규제를 한다. 예를 들어서 1년에 아무리 매출이 큰 법인도 10억 이상 사지 마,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면 미술시장 다 죽을 거예요. 그럼 미술계 데모하고 막 우리 생존권 막 보상하라 이런 거 할 텐데, 사실 이런 식으로 기업 고객들이 굉장히 큰 고객이에요. 개인 돈으로 사기에는 이게 빡센데 법인 돈은 또 다르잖아요. 특히 상장회사는 다 내 돈도 아니야.
그쵸.
100% 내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 돈을 사면 그나마 낫지. 근데 상장회사는 내가 지분 많아봤자 40% 50%밖에 안 되잖아요. 50% 되나 개인이? 어쨌든 상장회사에서 이런 일을 버젓이 하고 있다는 게 되게 큰 문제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또 이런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 나름 재밌네요, 형.
아, 그거 재벌집 막내아들 재밌어요. 저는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1회부터 한 11회까지 진짜 재밌는데 진양철 회장님이 딱 죽고 나서부터 너무 재미가 없어. 그때부터는 그냥 수습하는 과정이야. 아, 뭔가 껴 맞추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상해, 이상해. 근데 그 전까지는 진짜 흥미진진하게 너무 잘 봤습니다.
한번 권할 만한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부부의 세계 이후로 아주 재밌게 본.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